오늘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희망의 씨앗이 되기를 바라며 이 귀한 말씀을 주변에 나누어 주시는 여러분의 선한 영향력을 통해 더 많은 영혼이 위로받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공유는 이 채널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는 위대해지고 싶다는 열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화려한 무대 위에서 쏟아지는 박수갈채를 꿈꾸고 눈부신 성공의 정점에 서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가 위대함을 원하지만 그 위대함의 대가인 성실함을 기꺼이 치르려는 사람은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성공은 어느 날 아침 눈을 떴을 때 우연히 찾아오는 행운이 아닙니다. 인생의 목적은 정처 없이 떠돌다 발견하는 표류물이 아닙니다. 목적에는 추구가 필요하고 진정한 힘에는 끈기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꿈의 높이까지 단번에 날아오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일상의 깊이만큼만 단단히 설 수 있습니다. 바로 당신의 루틴이 당신의 수준을 결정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타고난 재능만 있으면 충분하다고 착각합니다. 재능이 황금 티켓이라도 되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갈고 닦지 않은 재능은 낭비된 잠재력일 뿐입니다. 저는 수많은 재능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부르심, 즉 자신의 소명을 향해 단 한 걸음도 내딛지 못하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그들은 완벽한 조건이 오기를 기다렸고 동기부여의 번개가 내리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마음이 내킬 때까지, 모든 것이 준비될 때까지 미루고 또 미루었습니다. 하지만 위대함은 그런 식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위대함은 찰나의 순간이 아니며 화려한 몸짓도 멋진 명언 한 구절도 아닙니다. 위대함은 바로 반복입니다. 그것은 매일의 루틴이며 날것 그대로의 훈련입니다. 성실함이야말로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문을 여는 만능 열쇠입니다. 가장 힘들 때, 모든 것이 메마르게 느껴질 때, 아무도 박수 쳐주지 않는 외로운 순간에도 스스로를 채찍질하여 성실함을 지켜내십시오. 바로 그곳에서 진정한 성장이 일어나고 인격이 다져지며 하나님과의 신뢰가 깊어집니다.
성실함은 흉내낼 수 없습니다. 하루아침에 대가인 척할 수도 없습니다. 매일, 매 순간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만이 마침내 정상에 설 자격을 얻게 됩니다. 당신이 왜 꾸준하지 못한지 아십니까? 당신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아직 스스로가 누구인지 온전히 결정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한 발은 하나님이 주신 소명에, 다른 한 발은 안락한 현실에 걸쳐 있습니다. 한 발은 꿈을 향해 있으나 다른 한 발은 의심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 이 어중간한 경계에 서 있는 한 당신은 끊임없이 시작만 반복하고 잠시 타올랐다 이내 좌절하는 일을 되풀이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그렇게 흔들리도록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견고하게 서 있도록, 인내하도록, 그리고 마침내 이겨내도록 지음받았습니다. 그러니 처음에는 억지로라도 시작해야 합니다. 기분이 좋아지기를, 모든 것이 이해되기를, 자신감이 생기기를 기다리지 마십시오. 그냥 시작하십시오. 당신 안에 잠자고 있는 절제되고 집중력 있는 진정한 당신이 깨어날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잠재력은 오직 당신이 꾸준히 나아갈 때에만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씨앗이 자라는 것을 본 적 있습니까? 흙에 씨앗을 심고 물을 줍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물을 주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땅 속에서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뿌리가 내리고 기반이 다져지고 있습니다. 만약 눈에 보이는 결과가 없다는 이유로 물주기를 멈춘다면 당신은 그 씨앗이 싹을 틔우기도 전에 죽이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중 많은 이들이 하나님이 주신 은사, 사업, 가정, 그리고 소명을 바로 이와 같이 대하고 있습니다. 열매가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로 너무 쉽게 포기하고 돌아서 버립니다. 진정한 열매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성실하게 물을 주십시오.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아직 문이 열리지 않아도 묵묵히 당신의 자리를 지키십시오. 세상에는 변치 않는 법칙이 있습니다. 바로 심고 거두는 법칙입니다. 이 법칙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수확의 계절이 올 때까지 그 과정을 인내하기만 한다면 말입니다. 저는 인생을 통해 강력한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노력에만 보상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신실하심에 보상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정상에 오르는 사람들은 항상 가장 똑똑하거나 가장 재능이 뛰어나거나 가장 매력적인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바로 신실한 사람들입니다. 한번 하겠다고 말한 것을 그 말을 내뱉었을 때의 뜨거운 감정이 사라진 후에도 묵묵히 지켜내는 사람들입니다. 당신에게는 비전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며 무한한 잠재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매일 불성실과 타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괜찮겠지, 이것 하나쯤은 중요하지 않아라며 스스로를 합리화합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당신의 모든 행동, 모든 기도, 모든 일은 아침과 늦은 밤은 전부 중요합니다. 복리의 효과는 실제합니다. 당신이 매일 행하는 것이 쌓여 영원한 당신의 모습이 됩니다. 리더가 되고 싶다고요? 그렇다면 성실함은 타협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스스로를 절제하며 이끌지 못하는 사람은 결코 다른 사람을 온전히 이끌 수 없습니다. 스스로와의 약속조차 지키지 못하는 사람을 누가 신뢰하겠습니까? 이것은 완벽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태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비록 불편할지라도 나는 내가 말한 모습 그대로의 사람이 되겠다고 결단하는 것입니다. 항상 마음이 내키지는 않을 겁니다. 그것은 지극히 정상입니다. 하지만 평범함과 비범함의 차이는 재능이 아니라 바로 성실함에 있습니다. 위대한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과 상관없이 나아갑니다. 그들은 자신의 감정을 사명에 복종시켰습니다. 그것이 기준입니다. 그러니 피곤할 때, 불편할 때, 아무도 보지 않을 때에도 스스로를 밀어붙여 성실함을 지켜내십시오. 침묵 속에서 꾸준히 나아갈 수 있다면 당신은 마침내 영향력으로 말하게 될 것입니다. 작은 일에 충성된 자에게 더 큰 것이 맡겨질 것입니다. 당신의 미래는 바로 오늘 당신이 선택하는 패턴으로 만들어집니다. 성실함을 가볍게 여기면서 탁월함이 나타나기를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당신의 꿈, 당신의 소명, 당신의 가족, 당신의 목적을 존중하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선택사항처럼 취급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이 무엇을 시작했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끝마쳤느냐로 기억될 것입니다.
매일 동기부여에 가득 차 있을 것이라는 환상을 버리십시오. 어제의 열정이 오늘은 온데간데 없는 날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당신이 정말로 그것을 원하는지 아니면 그저 잠시 흥분했던 것인지를 결정하는 순간입니다. 만약 당신의 노력이 감정에 기반한다면 당신은 이미 패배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감정은 일시적이지만 훈련은 영원합니다. 감정은 예측할 수 없는 날씨와 같지만 훈련은 어떤 폭풍우 속에서도 배를 굳건히 지탱하는 닭과 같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마법 같은 에너지가 자신을 밀어주기만을 기다립니다. 하지만 그 감정이 찾아오지 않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바로 그때 훈련이 힘을 발휘해야 합니다. 감정이 내킬 때만 움직인다면 당신은 결코 멀리 가지 못할 것입니다. 시작과 중단을 반복하며 스스로에게 한 약속을 어기고 결국 자기 자신의 말조차 믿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돌파구는 화려함 속에 있지 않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고요한 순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가기로 선택하는 바로 그 순간에 있습니다. 챔피언들이 매일같이 훈련하고 싶어서 일어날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의 감정이 아니라 사명이 자신의 삶을 이끌도록 결정했을 뿐입니다. 그들의 왜가 그들의 변명보다 더 큰 목소리를 내기 때문입니다. 훈련은 소수의 운 좋은 사람만 타고나는 마법 같은 특성이 아닙니다. 그것은 결단이며 마음가짐이고 삶의 방식입니다. 고통스러울 때, 화려하지 않을 때, 아무도 박수 쳐주지 않을 때에도 약속을 지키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만 하는 사람과 행동하는 사람을 가릅니다. 감정에 당신의 행동을 맡기지 마십시오. 감정은 끔찍한 리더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사명, 당신의 가치, 당신의 비전이 당신을 이끌게 한다면 마음이 따르지 않을 때에도 당신은 움직일 수 있습니다. 지치고 감정적으로 소진되고 아무것도 효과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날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날들이야말로 당신의 유산이 탄생하는 거룩한 날들입니다. 감정이 부재한 상황에서도 움직이는 법을 훈련한다면 당신은 막을 수 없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고통은 당신을 빚어가는 과정입니다. 훈련이란 박수갈채 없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침대에 더 머물고 싶을 때 헬스장으로 향하는 것이고, 자존심이 상해도 먼저 전화를 거는 것이며, 아직 숫자가 보잘것없어도 콘텐츠를 만들고 사업을 일구는 것입니다. 언젠가 그 열매가 드러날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당신 안의 위대한 버전은 편안함 속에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저항 속에서, 피로 속에서, 몸은 아니라고 소리치지만 당신의 영혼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자고 외칠 때 만들어집니다. 감정 없이 움직일 때마다 당신의 미래는 강해집니다. 인생은 언제나 이상적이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의 감정은 당신을 배신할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훈련, 그것만이 당신을 경기에 머물게 하고 시작했다에서 끝마쳤다로 이끌 것입니다. 당신은 오늘을 위해서만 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미래의 당신이 수확할 씨앗을 심고 있는 것입니다. 고통과 불편함, 그리고 침묵 너머를 보십시오. 당신의 훈련 저편에는 지금껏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하고 날카롭고 집중력 있는 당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간에 포기한다면 그 모습을 결코 만날 수 없습니다. 미래의 당신은 지금의 당신이 멈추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당신이 오늘 내리는 모든 선택은 그 미래로 가는 길에 놓이는 벽돌 하나와 같습니다. 성장은 소리치지 않습니다. 성장은 속삭입니다. 고요함 속에서 일어납니다. 보상이 즉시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편안함 대신 훈련을 선택할 때마다 당신은 꿈꾸던 삶을 살아가는 당신의 모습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넘어지는 이유는 침묵을 실패로, 고요함을 거절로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때로 그 고요함은 시험의 시간입니다. 당신의 뿌리가 더 깊이 자라 더 높이 솟아오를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기간입니다. 그것은 벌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미래의 최고의 나는 지금의 나를 지켜보고 있다. 내가 오늘 하는 일에 미래가 달려있다. 라고 스스로에게 되뇌십시오. 감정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늦잠을 자거나 목표를 건너뛰거나 스스로의 성장을 외면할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현재에 너무 몰두한 나머지 자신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잊어버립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세대를 바꿀 유산을 쌓고 있습니다. 당신의 성실함은 당신 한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유산이며 세대를 잇는 일이고 신성한 소명입니다. 포기하고 싶을 때 이것은 나보다 더 큰 일이다 라고 되새기십시오. 이제 포기는 선택지에 없다는 지경에 이르러야 합니다. 유일한 선택은 전진이고 유일한 방향은 위를 향하는 것입니다. 어떤 폭풍우나 지연도 당신을 궤도에서 이탈시킬 수 없을 만큼 당신의 이유에 깊이 뿌리내려야 합니다. 이제 이것은 단순한 목표가 아니라 당신의 소명이며 하나님이 당신을 창조하신 본래의 모습이 되는 여정입니다. 세상은 시작하는 사람이 아니라 끝마치는 사람을 필요로 합니다. 압박감을 피해서는 성장할 수 없습니다. 위대해지고 싶다면서 삶이 조금만 힘들어져도 뒷걸음질 칩니다. 압박감은 당신의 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목표에 가까워졌다는 증거이며 당신이 여전히 성장해야 할 부분을 드러내는 도구입니다. 성실함은 편안함 속에서 증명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당신에게 그만두라고 소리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나아갈 때 증명됩니다. 다이아몬드가 스파에서 만들어진다고 생각하십니까? 위대함이 푹신한 베개 위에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다이아몬드는 엄청난 열과 압력 아래서 만들어지고 금은 불 속에서 정련됩니다. 한계를 깨고 소명 안에서 살아갈 당신의 모습은 오직 압박감을 통해서만 드러날 수 있습니다. 쉬운 길을 위해 기도하는 것을 멈추십시오. 저항을 환영하고 불편함을 받아들이십시오. 당신이 느끼는 압박감은 벌이 아니라 준비 과정입니다. 당신이 겪는 어려움은 포기하라는 신호가 아니라 더 깊이 파고들라는 신호입니다. 압박감을 저주처럼 여기지 마십시오. 그것은 선물입니다. 당신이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이며 더 이상 작은 세상에 머물지 않고 새로운 영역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물론 두려움이 따를 것입니다. 하지만 두려움은 당신이 당신보다 더 큰 무언가의 가장자리에 서 있다는 확인일 뿐입니다. 대담한 일을 하지 않는다면 긴장감을 느낄 이유도 없습니다. 사람들은 압박감을 느끼는 지점에서 후퇴하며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지금은 때가 아닌가 봐. 이건 내 길이 아닌가 봐.
아닙니다. 당신은 이 길을 위해 지음받았습니다. 다만 아직 그 무게에 익숙하지 않을 뿐입니다. 당신은 지금 그 무게를 견디는 법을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압박감은 당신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발전시킵니다. 다음 단계의 삶은 다음 단계의 압박감을 동반합니다. 더 큰 영향력, 더 많은 시선, 더 높은 기대에는 더 큰 무게가 따릅니다. 지금이 바로 훈련하고 스스로를 날카롭게 다듬고 기도해온 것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될 때입니다. 당신은 압박감 속에서 성실함을 위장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이겨내거나 아니면 무너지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당신의 미래가 당신의 포기하지 않음에 달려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섬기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이 당신이 이 길을 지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 무너지기에는 당신의 소명이 너무나 큽니다. 압박 속에서 성실함을 유지하는 법을 배운다면 당신이 감당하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당신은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불 속에서 단련되었고 혹독한 과정을 거쳤으며 인생이 어떤 시련을 던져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을 스스로에게 증명했기 때문입니다. 압박감에서 도망치지 말고 그 안을 걸어가십시오. 그것이 당신을 빚고 성장시키고 당신 안에 가장 강한 모습을 드러내게 하십시오. 어떻게 하면 계속 나아갈 수 있는지 묻는다면 그 일을 개인적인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유행이나 좋아요 숫자, 박수갈채 때문이어서는 안 됩니다. 만약 당신에게 개인적인 의미가 없다면 힘들 때 포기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목표가 당신의 이야기, 당신의 고통, 당신의 꿈과 연결될 때 당신은 다르게 나아갈 것입니다. 더 끈질기게, 더 집중해서 더 많이 인내할 것입니다. 더 쉬워서가 아니라 이제 그것이 진정한 의미를 갖기 때문입니다. 저는 제가 매일 기분이 좋아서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완벽한 조건 속에서 일하는 것도 아닙니다. 저는 제 자신과 제 가족과 저의 미래, 그리고 하나님과 맺은 언약 때문에 이 일을 합니다. 저는 제 혈통의 모든 것을 바꿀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멈추지 않습니다. 이것은 저에게 선택이 아니라 언약이기 때문입니다. 거울을 보고 결단하십시오. 이 순간부터 당신의 잠재력을 포기하지 않겠다고, 어렵다는 이유로 작게 안주하지 않겠다고, 온 힘을 다해 나아가겠다고 말입니다.
이것은 당신에게 중요하며 당신 자신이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무시했던 순간들, 포기하고 싶었지만 그러지 않았던 밤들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당신의 연료입니다. 편안함이 당신을 나약하게 만들도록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고통을 힘으로 바꾸기로 결심했던 그 시절의 당신을 다시 만나십시오. 동기부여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기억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왜 이 길을 선택했는지, 얼마나 멀리 왔는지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에 걸맞게 행동하고, 말하고, 나아가십시오. 당신의 왜가 분명해지면 당신의 어떻게는 거침이 없어질 것입니다. 성실함은 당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정체성이 되어야 합니다. 당신은 성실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절제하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집중하는 사람입니다. 그것이 당신이기에 감정이 따르지 않을 때에도 당신의 행동은 그 정체성을 따를 것입니다. 영감에 의존하는 것을 멈추고 확신에 따라 살아가십시오. 당신의 삶이 거기에 달려있는 것처럼 당신의 과정을 책임지십시오. 당신의 여정은 가볍게 여길 수 없을 만큼 중요합니다. 당신의 성실함에 연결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신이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믿음을 갖게 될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신의 일관성은 세대를 잇는 유산이며 신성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동기부여에 의존하지 말고 습관을 만드십시오. 동기부여는 알람이 울릴 때마다 당신 곁에 있어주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올바른 습관이 있다면 당신은 영감이 사라진 후에도 나아갈 것입니다. 과대 광고를 좇지 말고 시스템을 구축하십시오. 당신은 목표의 수준까지 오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습관의 수준으로 내려갑니다. 위대함은 흥분 속에 사는 것이 아니라 실행 속에 삽니다. 아무도 박수 쳐주지 않는 지루하고 작은 일상 속에 삽니다. 하지만 바로 그것이 모든 차이를 만듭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다르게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피하는 것, 바로 구조를 마스터했을 뿐입니다. 그들은 운에 맡기지 않고 계획하고 준비하며 일정을 잡습니다. 운명은 한순간이 아니라 패턴이며 그 패턴은 당신의 습관 속에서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챔피언의 꿈을 가졌다면 그에 걸맞은 훈련이 필요합니다. 매일 당신이 내리는 선택은 당신이 되어가는 모습에 대한 투표입니다.
안락함에 투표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당신의 소명에 투표하시겠습니까? 감정은 거짓말쟁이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습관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삶을 바꾸고 싶다면 더 나은 습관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몸과 마음, 영혼이 좋은 날이든 나쁜 날이든 목적을 가지고 움직이도록 훈련해야 합니다. 일관성은 얼마나 세게 나아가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오래 지속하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습관이 올바를 때 당신은 위대함을 쫓을 필요가 없습니다. 위대함이 당신을 쫓기 시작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말씀을 통해 도전받고 위로받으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각자가 서 있는 삶의 자리에서 감정과 환경에 지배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향한 성실한 습관을 통해 매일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오늘 쌓아 올리는 믿음의 벽돌 하나하나에 달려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